안녕하십니까. 저절로의 진명입니다. 경남 함양군 마천면 지리산 칠선계곡에 있는 전통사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계곡 중 가장 아름답고 웅장하기로 유명하여 삼 대 계곡 중의 하나로 꼽히고 있는 지리산 칠선계곡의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서암정사입니다. 천구백육십 년경 산간오지 두메산골 벽송사에 수행처로 삼고 부산에서 오신 시초 원흥 큰 스님이 십 년 수행 중 발길이 멈춘 이곳이 서암정사 터입니다. 한국 불교 선종의 법성을 계승한 벽송 지엄대사가 중창하여 오늘에 이루고 있는 고찰인 벽송사로부터 서쪽으로 육백여 미터 지점에 위치한 천년의 암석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절집입니다. 사찰 입구에 들어서면 불교 진리의 세계로 들어가는 대방광문이 있고 바위에 조각된 산천왕상을 지나 도량 안으로 들어서면 아미타 여래가 주불이 되어 극락세계를 형상화한 석굴 법당이 있고, 도량으로 들어서면 이편에는 무수한 불보살이 상주하는 광명운대와 스님들의 수행장소인 사자굴 등이 있습니다. 이곳 대웅전은 사 대 부중의 원력으로 이천십이 년 십일월 건립불사를 회향한 법당입니다. 아자형 건축물로 단청이 화려합니다. 바위에 새겨진 배송대는 아미타불이 지장보살과 관음보살을 협시로 하여 반야용선을 타고 영가를 서방 극락세계로 인도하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원흥 스님은 이곳이 만년도량의 성지임을 확신하고 도량 주변을 조심스럽게 살피던 중 사람이 일부러 깎아놓은 듯한 거암을 발견하고 지금의 석굴 법당을 상상하였답니다. 석굴 법당으로 들어서는 안양문입니다. 대자연의 섭리가 빚어낸 조화로 자연 암반에 무수한 불상을 조각하고 불교의 이상세계를 상징하는 극락세계를 그린 조각법당을 십여 년간에 걸쳐 완성하였습니다. 여러 석공들의 불사로 시작되었으나 굴 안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이라 너무 힘든 나머지 석공들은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홍덕희 거사만이 남아 십 년 이상 머물면서 석굴법당을 위시해 사자굴의 모든 조각을 마무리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석굴로 들어서면서부터 암벽의 조각들을 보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을 중앙으로 안쪽으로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을 모셨습니다.
벽과 천장에는 부처님의 십 대 제자와 보살들이 있고 사천왕과 나한상을 지극정성이 담긴 조각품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구름을 타는 비천상과 십장생 등 석굴 내부는 불보살들로 장엄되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 밖에도 용과 연꽃 등 다양한 불교 상징물을 조각하여 불교 박물관이라 해도 지나침이 없이 다양하고 정교합니다. 바닥을 제외한 전 사방과 천장, 암벽, 기둥에 조각을 함으로써 불교 예술의 극치를 이루고 있을 뿐 아니라 건축학적으로도 특이한 기법을 보이고 있어 학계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남 밀양 여여정사와 같이 국내의 다른 사찰들의 몇몇 동굴 법당들도 있으나 모두 불상을 만들어 동굴의 법당을 만드는 형식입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동굴 암벽에 직접 조각하는 수법이라 놀라움과 감탄을 자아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절집 구석구석을 조각조각 아름답게 꾸며놨습니다.
상무불라 세존 수문이 암소옥봉 사유성모
다음은 서암정사에서 나와 산으로 약 육백여 미터 더 올라가 자리하고 있는 벽송사입니다. 칠선 계곡에서 서암정사로 오르다 보면 좌측은 서암정사고 우측은 벽송사 이정표가 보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이 교구본사 해인사 말사입니다. 첩첩산중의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어 예로부터 수행처로 널리 알려진 곳이지만 여러 번의 화재로 인하여 사적기가 없어 창건연대와 자세한 역사는 알 수 없습니다.
대시엄악 등량미상
천오백이십 년에 벽송 지엄선사가 중창하여 벽송사라 현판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때 소실된 뒤 천구백육십 년대 중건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성된 이 층 누각으로 된 간월루입니다. 법당 뒤에 솟아있는 도인송은 삼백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인송 옆에 옆으로 기울어져 있는 미인송도 있습니다. 사찰의 창건 연대는 알 수 없으나 현 위치에서 오십 미터가량 위의 옛 절터에 있는 삼 층 석탑이 고려 초기 양식을 보이고 있어 이 절의 창건이 신라 말이나 고려 초로 보고 있습니다.
뒤편엔 이름도 없는 부도 삼기가 있습니다. 벽송사는 지리산의 청목만학을 앞뒤 동산과 정문으로 하여 연꽃이 활짝 핀 것과 같은 부용만개 또는 푸른 학이 알을 품고 있다는 뜻의 청학포란의 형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벽송사 옛 목장승입니다. 사찰 입구 오른쪽 보호각 안에는 천구백십 년대쯤 만들어진 밤나무 재질의 한 쌍의 목장승이 있습니다. 금오장군과 호법대장군의 장승입니다. 무서우면서도 순박하고 이풍있고 익살스러운 모습입니다. 왼쪽에 서 있는 금오장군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일어난 산불로 윗부분이 불에 타 파손이 심하고 왕방울이 눈도 하나만 남아있고 코도 거의 알아볼 수 없고 몸통도 부패하고 반쯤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벽송사를 참배하고 내려오다 의탕교 다리에서 바라보면 건너편 금계마을 채석장에 거대한 대불을 조성하는 현장이 보입니다. 높이 백여 미터의 크기 대불은 국내에서 가장 큰 대불로 앞으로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은 경남 함양군 지리산 칠선계곡 자락의 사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절로 여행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